그래서 오늘 본문 빌립보서 1장 6절에 보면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확신하노라 했어요. 여러분, 구원도 우리 속에 거룩하신 성령님이 오셔서 구원을 시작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올 한 해도 시작하게 하신 하나님께서 믿음의 고백으로 송구영신 예배 드리며 새해를 맞이했는데 이제 52주를 다 보내고 마지막 주에 서서 올 돌이켜보니 올 한 해 크고 작은 모든 일들 속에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 했다는 고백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게 에벤에셀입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셨습니다. 우리에게 2015년을 시작해 하신 알파의 하나님이 2015년을 마무리하게 하시는 오메가, 알파와 오메가, 시작과 끝이 되시는 하나님이시라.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오. 우리가 도약하기 위해 발판이 필요합니다. 뜀틀에도 발판이 있듯이, 그래서 오늘은 도약의 발판을 준비하는, 참으로 어떤 의미에서는 이를 신년 첫 해, 첫 주일보다도 마지막 주일이 더 중요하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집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새해에 성공적인 새해를 맞이할 수 있느냐? 첫째, 오늘의 삶에 대한 그 결과를 감사하는 성도가 되라는 거예요. 우리 함께 시편 50편 23절, 네, 제가 읽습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여러분, 올 한 해를 돌이켜보면서 기쁨보다는 고통과 시련의 기간이 더 많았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원망과 불평 대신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때 하나님은 새해 놀라운 형통과 축복과 영광스러운 기적을 보여주리라 그렇게 약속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크리스찬들은 우리 역사의 주권자, 나의 삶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주님이 있습니다. 목자가 있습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분이 나의 목자가 되어서 나를 인도합니다. 시편 23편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라. The Lord is my shepherd. I shall not be in want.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내가 하루하루 사는 것도 내 능력으로 사는 거 아닙니다. 하루하루가 모두가 다 기적의 연속입니다. 2015년 한 해를 그렇게 많은 곳을 운전하면서 다녔는데 가족이 아무도 사고가 나지 않았어요. 병원에 누워 있지 않아요. 이 자리에 다 송구영 송년 예배로 하나님 앞에 드린다. 이거 생각하면 기적이 아닙니까? 중앙선 그 하나 놓고 차를 타고 달리는데요. 저쪽에서 졸음운전하는지 뭐 마약을 먹었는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그 1년 동안 365일을 그렇게 방패가 되어서 지켜주셨다. 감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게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있는 것 자체가 기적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성도가 하나님의 은혜를 헤아려 생각하고 감사할 때 더 많은 기적과 감사의 제목으로 채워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2차 세계대전이 끝난 후에 일본의 한 해군 장교가 고향으로 돌아와 보니 이 사회가 너무 부패하고 무질서한 거예요. 자기는 막 전쟁터에 나가서 싸우느라고 죽을 고생하는데 이 세상 돌아가는 꼴을 보니까 그 다음부터는 막 낙심이 되고 불평과 원망 속에 사는데 어느 날 보니까 몸이 갑자기 마비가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휠체어를 타고 병원에 가서 이제 검진을 해도 병명을 모르는 겁니다. 그런데 한 크리스찬 정신과 의사를 만났습니다. 그 크리스찬 정신과 의사가 당신은 앞으로 만나는 사람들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인사를 하십시오. 이 말을 하루에 10,000번은 해야 됩니다. 그러면 낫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장교가 낫겠다, 자기가 이게 나아야 되겠다, 이 젊은 나이에 이게 뭐냐, 이게 몸이 마비되고 병명도 모르고 치료도 안 되고 하니까, 아니 정신과 의사가 감사합니다 하는 10,000번 하라니까 무조건 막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입에 달아놓고 하는데, 어느 날 자기 아들이, 어린 아들이 자기에게 와서 감을 2개 주는 거예요. 그걸 감을 2개를 자기도 모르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면서 그걸 받았어요. 손을 내밀어 받았는데 놀랍게도 자기 이 손도 마비되어 가는데 그 손이 쑥 나가던 거예요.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그 몸이 치유가 되는 역사가 일어났다. 할렐루야. 실화입니다, 여러분. 감사하는 생활은 병든 우리 영혼과 육신을 치료하는 하나님의 능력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기도도 감사함으로 기도할 때 응답이 빠르다는 거예요. 빌립보 4장 6절에 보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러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여러분, 우리가 감사함으로 기도하면 첫 번째 하나님이 평강을 우리 마음속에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세상에 찾을 수 없는 하늘의 평강이 여러분 가슴에 가득 채워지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예배가 2015년 한 해도 여기까지 사랑의 손길로 인도해 주신 에베네셀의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는 기념비를 세우는 예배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용서하는 마음을 가져야 새해 축복받는 발판을 준비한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13장 6절에서 9절에 보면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과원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3년을 와서 이 무화과나무의 실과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느냐. 대답하여 가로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이후에 만일 실과가 열면이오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자, 여기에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를 심었습니다. 이 포도원은 세상 포도원이에요. 거기에 무화과라는 성도를, 교회를 심어 놓았어요.
자, 이 주인은 무화과에서 열매를 얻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는데 3년을 기다리는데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무화과는 찍혀 죽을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주인이 도끼 들고 와서 찍어버리겠다. 차라리 다른 감나무를 심든지 뭐 다른 걸 심겠다니까 그때 과원지기가 와서 그 도끼를 들고 진노한 주인에게 손을 붙들고 간절히 간절히 구합니다. 한 해만 더 참아주세요. 내가 두루두루 파고 거름을 주겠습니다. 이 무화과 잘못이 아니에요. 내가 이 관리 잘못한 것이니까 내가 두루두루 파고 거름을 주겠습니다. 간절히 구하는 그 과원지기의 눈물의 중보, 그 간구 때문에 무화과 나무가 다시 한 해가 연장되어집니다. 여러분, 이 무화과 나무가 바로 우리입니다. 세상 밭에 심겨진 우리 성도들, 하나님이 열매 얻기를 구하고 기다리는데 올해도 없어. 이제 너 찍어버리겠다. 내가 너를 데려가야 되겠다. 이 땅에서 너 쓸모없어. 가자. 그런데 인생의 마지막 생명줄을 끊으려고 하는데 하나님 우편에 계신 예수님께서 간구한 눈물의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예. 로마서 8장 34절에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지금도 우리를 위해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나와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이여 한 해만 더 연장시켜 주세요. 열매 맺을 겁니다. 여러분, 우리 탓을 주님께서는 내 탓이요 주님은 자기 탓이라고 돌리면서 내가 관리 잘못한 겁니다. 성령의 기름을 거름을 주고 두루두루 파고 해서 내가 아름다운 열매를 연말에는 얻게 할 겁니다. 2016년 한 해도 하나님 한 해도 나를 봐서 이 무화과를 그대로 두옵소서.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눈물의 기도, 중보의 기도 때문에 새해를 맞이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잘나서가 아닙니다. 내가 건강해서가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당시 실로암 망대가 무너졌어요. 18명 죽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13장 4절에 실로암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사람이 18명인데 예루살렘에 거한 모든 사람보다 이들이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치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여러분, 올 한 해 신문에 얼마나 많은 사고가 납니까? 비행기 사고도 나고 테러 사고도 나고 자연사도 있고 그냥 여러 가지 천재지변도 있고. 그런데 그들이 그렇게 죽은 사람들이 많은데 그들이 우리들보다 죄가 더 많아서 죽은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너희도 만일 회개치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하나님이 경고를 주는 겁니다. 우리의 죄를 죄악을 따라 처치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긍휼의 하나님, 역사의 주권자 되신 하나님 앞에, 다시 오실 예수님의 재림 앞에 날마다 경고를 받으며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이 회개하라, 반성하라, 자신을 돌아보라, 주님 앞에 설 날이 가까웠음을 기억하고 살아라. 이 말씀을 들으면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무엇보다 우리는 가원지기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의 기도 때문에 그 눈물의 기도, 그 긍휼로 용서함을 받은 겁니다. 우리가 주님의 긍휼로 용서함을 받아 1만 달란트 빚을 용서받았어요. 예수의 흘린 보혈의 피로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간구하는 주님의 눈물의 기도로 우리는 용서함 받고 한 해를 또 시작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에게 빚진 자, 백데나리온 빚진 자를 마땅히 용서해야 합니다. 용서는 forgive예요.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우리는 자신도 용서하고 남도 용서해야 참된 하늘의 평화를 누리고 새로운 새해를 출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최근에 하나님 이제 새해를 맞이하게 되겠는데 내 잘한 것도 잊어버리고 속상한 것도 잊어버리게 하옵소서. 억울하고 속상했던 거 기억하면 자꾸 낙심이 되고, 잘했던 거 기억하면 자만하고 교만하게 되니 잊어버리고 푯대를 향해 예수 그리스도만을 향해 새로운 장을 2016년 새 깨끗한 도화지처럼 새해를 멋있게 출발하게 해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를 했더니 어제 말이죠. 어제 실수로 제 셀폰이 수영장에 빠져버렸어요. 그 깊은 수영장에 셀폰이 빠져가지고 급히 그냥 이렇게 낙엽 건져내는 거 있잖아요. 그거 가지고 끌어올렸습니다. 그러나 너무 오래 담가놨기 때문에, 금방 꺼져 올리는 것도 너무 오래 담가놨기 때문에 이게 물이 찼는지 말렸어요. 열심히 드라이기로 열심히 한 시간을 말렸어요. 이젠 됐다 싶어가지고 딱 꽂았는데 다 그냥 난 합선해서 다 날아가 버린 거예요. 그 안에 있는 모든 카톡, 올 한 해 동안 했던 모든 카톡 사진, 모든 문자가 싹 다 날아가 버렸어요. 이거 어떻게 할 수 없느냐? 할 수가 없대요. 자기로서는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백업도 안 돼 있다는 거예요. Oh my God 했지만, 그런데 가만히 오늘 아침에 생각하니 네 기도대로 된 것이니라. 다 잊어버리다면 다 삭제해달라며, 새롭게 출발하게 해달라며, 삭제요, delete요. 그때 깨달은 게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수영장보다 더 큽니다. 그렇잖아요. 예, 한량없는 주님의 은혜와 긍휼에 그 수영장 예수의 보혈의 피에 여러분 오늘 다 담그시기를 바랍니다. 성찬하면서 다 잊어버리십시오. 잘했던 거 잊어버리고, 못했던 것도 잊어버리고, 속상한 거, 억울한 거 다 잊어버리고 예수님만 생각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새롭게 하얗게 흰 도화지에 새 출발하듯이 우리 주님의 손잡고 다시 새해를 맞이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송년 예배는 delete 시키라는 거예요. 깨끗하게 삭제해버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위대한 사람은 잊어야 할 아픈 기억을 속히 잊어버릴 줄 아는 사람이 위대한 사람입니다. 마귀는 지난 한 해의 실수, 그런 허물을 쓰라린 기억을 자꾸 기억나게 분노하는 거예요. 내가 왜 그랬을까? 또 나를 억울하게 한 사람, 그 사람이 왜 나를 이렇게 했을까? 분노하게 만들어요. 여러분, 분노하면 아드레날린이 나와요. 동맥경화, 심장병, 거의 모든 원인이 이 병의 원인이에요. 근데 성령님은 우리를 십자가로 이끌어서 한 해의 모든 잘못과 허물 회개하고 주님의 보혈로 씻어버리게 하시고 이 성찬을 통해 예수의 피로 깨끗게 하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의 쓰라린 기억을 깨끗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긍휼과 은혜와 사랑만 생각하고 용서하며 감사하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날 용서했으니 나도 용서해야지. 이 성찬을 받으면서 주님의 1만 달란트 빚을 내가 용서받았다. 내게 100데나리온 빚진 자, 인간이 내게 지은 그 죄가 아무리 커도 100데나리온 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걸 용서하는 마음을 갖고 성찬을 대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창세기 45장에 요셉의 용서가 나오잖아요. 예. 형들에 의해서 17세 끌려가서요. 보디발 장군 집에 끌려가 거기서도 억울하게 감옥에 들어갑니다. 13년의 연단을 받고 마침내 총리가 됩니다. 형들이 자기에게 나타났을 때 창세기 45장 39세가 됐을 때 총리가 된 지 9년 후에 나타났어요. 그런데 그 형들에게 자기의 정체를 드러낼 때 형들이 얼마나 놀라게, 이제 우린 다 죽었다. 우리가 죽이려고 했던 요셉, 그리고 또 팔아먹었던 요셉이 살아서 총리가 돼서 이 세상의 최고의 권좌에 올라서니 우리는 다 죽었다. 얼굴이 새파랗게 질리는데 그때 창세기 45장 5절에 요셉이 얘기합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으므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 앞서 보내셨나이다. 앞으로도 기근이 5년이나 남아있습니다. 이 5년 동안에 거기 있으면 다 죽습니다. 당신들과 아버지 생명을 구하게 하려고 하나님이 당신들이 나를 파는 그 방법으로, 종으로 끌려오는 방법으로 이곳에 오게 하셨을 따름입니다. 눈물로 고백하는 거예요. 방성대곡하며 통곡하면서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인생의 주권자는 하나님이셨다는 거예요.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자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로 바로의 아비를 삼으시며 그 온 집의 주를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치리자를 삼으셨나이다. 당신들은 나에게 악을 행했지만 하나님이 그것을 선으로 바꾸었나이다. 오늘 이 위대한 고백을 저와 여러분이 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서 제가 발견한 놀라운 원칙은 용서하는 마음을 가진 자를 하나님은 최고의 자리에 올리신다는 것입니다. 요셉이 30세 바로의 꿈을 해몽하고 국무총리가 된 후에 보통 사람 같으면 제일 먼저 해야 될 정적이 뭡니까? 보디발 장군의 아내입니다. 예, 보디발과 보디발 장군의 아내를 그냥 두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그런 언급이 전혀 없었어요. 창세기 45장 정말 위대한 장입니다. 여러분 집에 가서 잘 읽어보십시오. 자기를 죽이려 했던, 그리고 물 없는 구덩이에 넣고 애굽에 팔아버린 형들을 용서하는 마음에서 그의 용서는 동정심이 아니에요. 이해심이 넓어서 선천적으로 긍휼이 많아 아닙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는 신앙 때문에 용서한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오. 그렇습니다. 용서는 성숙한 자가 할 수 있고 강한 자가 할 수 있고 큰 자가 할 수 있는 거예요. 용서는 높은 자가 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만이 용서할 수 있는데 하나님의 자녀가 우리에게는 하나님을 닮았다면 마땅히 용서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은혜 받은 자만이 할 수 있는 특권이 용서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용서하는 마음을 가진 자에게 하나님은 능력도 주시고 평강도 주시고 존귀한 자리에 허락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 삶에 뭔가 지금 막혀 있습니까? 풀리지 않는 뭔가 있습니까? 결박당한 게 있습니까? 마음에 메어놓았기 때문에 맺힌 게 있습니다. 땅에서 매면 하늘에도 매일 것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푼다 그랬어요. 이 시간 십자가 밑에 나와 여러분 성찬 받으며 내 모든 실수도 아픔도 다 내려놓으시고 주님이 날 용서했듯이 내게 아픔을 주었던, 내 마음속에 결박과 맺힌 한을 주었던 그 사람을 용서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도약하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창세기 28장 16절에 보면 야곱이 잠에 깨어 가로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가로되 두렵도다. 이곳이요 다른 것이 아니라 이는 하나님의 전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야곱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베개했던 돌을 가져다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본 이름은 루스더라. 창세기 28장 16절에서 19절의 이야기입니다. 이것이 야곱의 위대한 도약입니다. 도약은 새롭게 시작한다는 거예요. 저는 창세기 28장에 나타나는 야곱의 사건을 보고 참 큰 도전을 받습니다. 창세기 28장 이전의 야곱은 아버지 속이는 거예요. 형의 축복권 뺏기 위해 형도 속이고 아버지도 속이고 이런 어떤 속이는 자예요. 형의 발꿈치를 태어나면서부터 잡고 항상 경쟁하는 자예요. 이기적인 자예요. 그런데 살려고 브엘세바를 떠나서 밧단 하란 외삼촌 집으로 도망을 칩니다. 도망을 치다 치다가 그는 루스 땅, 황막한 벌판이라는 루스 땅에서 이제 돌베개를 하고 잠을 자는데 언제 형이 나타나서 칼 들고 칼 잘 쓰고 사냥하는 형인데 나타나서 내 축복권을 뺏은 이놈 이러고는 달려들지 모르니까 선잠을 자는 거예요. 예. 동만 트면 빨리 또 가야 되니까 그렇게 자고 있는데 갑자기 한순간 깊은 잠에 빠졌어요. 높이 들린 보좌에 하나님이 앉아 계시고 그리고 천사가 오르락내리락하는 사닥다리가 있어요. 여러분, 그게 바로 예수님이 바로 사닥다리입니다. 하나님께 갈 수 있는 I am the way, the truth, the life.
예수님만이 아버지가 가는 유일한 천국 길이에요. 거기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이게 예배입니다. 예배 가운데는 여러분이 하나님께 찬송을 드리지요. 예, 하나님 앞에 기도도 드리지요. 헌금도 드리지요. 올라가는 천사가 있지만 내려오는 하나님 성경 말씀, 성경 봉독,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설교, 축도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예배는요, 올라가는 것과 내려오는 것이 있는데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꿈에서 하나님을 배웠고 예배 드리는 거예요. 거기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예배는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야곱아 두려워 말라. 네가 누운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줄 것이다. 네가 어디를 가든지 내가 지켜줄 것이다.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내가 너에게 준 사명 끝낼 때까지 결단코 떠나지 아니하겠다. 이 음성 듣고 잠에서 깼습니다. 아, 이 루스 땅, 루스라는 것은 황막하다는 거예요. 황막한 인생, 나그네 인생길에 잠시 내가 잠잤는데 여기가 하나님이 계신 곳이구나. 여기가 하늘문이 있는 곳이구나. 돌베개에 했던 것을 세워놓고 기름 붓고 거기서 하나님께 서약합니다. 편안히 나를 집에 돌아오게 하면 내가 십일조 드리고 성전을 지켜서 이 돌기둥이 성전 기둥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먼저 바치려 하지 마시고 하늘문이 열리고 하나님의 음성 듣는 하나님 만나는 축복이 먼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만나면 그 놀라운 사랑 받으면 바치고 바치고 생명까지 다 바치는 게 그리스도인의 삶이에요. 가지고 있는 걸 모든 걸 다 드리고 서약을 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야곱의 도약입니다. 잠잘 때 두려웠던 그 밤이 두려움과 불안에 떨던 이 야곱이 하나님 만나고 나니까 일어나 춤추는 거예요. 춤추는 거예요. 예. 형이 달라들어도 걱정 없어요. 다윗이 고백하죠. 천천만만이 내 곁에 달려와, 예. 그들이 나를 죽이려 해도 나는 안전하리로다. 전쟁이 일어날지라도 쓰나미가 일어날지라도 나는 안전하리라. 주님이 나의 방패가 되고 보호자가 되고 하나님이 그 손으로 생명사기에 나의 영혼을, 나의 생명을 붙들어 주심이라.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두려운 밤이 지나고 하나님을 만나니 야곱이 환희의 아침을 맞으며 새로운 인생을 출발하는 것입니다. 그게 야곱의 도약입니다. 오늘 이 예배가 여러분의 베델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루스 땅 황막한 벌판이 베델 하나님의 집이다. 하나님을 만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야곱과 같은 인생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도 루스 땅의 돌베개를 통해 하늘의 환상을 보고 도약할 수 있는 믿음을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 주실 줄로 믿습니다. 출애굽기 3장에 모세가 호렙산 가시떨기 불붙는 환상을 보고 거기서 하나님을 만나 믿음으로 도약하는 위대한 영도자가 됩니다. 요한복음 21장에 예수님 세 번이나 부인하고 저주하고 도망쳤던 베드로, 예수님이 찾아가는 곳이 바로 디비라 바닷가에서 베드로를 부르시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물으시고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어린 양을 치라. 그 말씀을 받고 인생이 새롭게 도약되어 주님을 위해 십자가에 거꾸로 달려 죽기까지 충성하는 위대한 베드로가 탄생하는 겁니다. 사도행전 9장의 핍박자 사울이 다메섹을 넘다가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고 완전히 변화되어 위대한 이방인의 사도가 됩니다. 여러분, 위대한 선지자들, 위대한 주의 종들이 다 도약의 장소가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가 여러분의 도약의 장소, 여러분이 베델이 되기를, 여러분이 주님을 만나는 놀라운 다메섹이 되기를, 얍복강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인생에는 언제나 믿음으로 도약하는 사건과 계기가 있는 거예요. 위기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은 위험은 곧 하나님 만나는 기회다, 이걸 위기라고 아주 재밌게 얘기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의 역경과 고난의 때가 하나님의 축복을 체험하는 기회로 도약할 수 있습니다. 1930년대 미국의 대공황이 접어들어 공장이 문을 닫고 대학가가 문을 닫아서 실업자들이 길거리를 쏟아져 나왔어요. 그때 J.J. 레스코라고 하는 신자가 하나님, 이 많은 사람을 이 대공황에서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내 재산 다 팔아. 맨하탄 한가운데 빌딩을 지어라. 그렇게 해서 세운 것이 저 유명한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에요. 여러분, 세상이 아무리 어렵고 힘든 세상이 온다 할지라도 여러분의 믿음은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같이 높이 높이 쌓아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이 어려울수록 어두울수록 어둠을 밝히는 빛의 등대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거하심에 성이 요동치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여러분, 홍해바다가 새벽에 갈라졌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요단강도 새벽에 갈라졌어요. 여리고성 새벽에 일어나서 출발해서 7바퀴 돌고 부르짖으니 넘어졌어요. 40년간 새벽에 하늘에 만나가 내리고 예수님 새벽에 일어나셨습니다. 새벽에 부활하셨습니다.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는 거예요. 에베네셀의 하나님, 역사의 주권자 되시는 하나님을 이 새벽에 체험하면서 감사하는 성도, 용서하는 성도, 도약하는 믿음의 성도로 밝아오는 새해는 주님과 동행하는, 주님의 손잡고 출발하는 형통과 승리의 한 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